그럼 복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 우리가 복음을 믿지만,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또 구원받았지만, 우리 안에는 또 그런 그 믿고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어떤 그 평안함과, 소위 이제 삼강이라고 하죠. 평강, 건강, 부강, 뭔가 그 잘 되어짐에 대한 그런 기대들을 갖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또 끊임없이 그런 그 기대 속에 있지만 또 어때요? 우리 실상의 어떤 삶들을 보면 늘 해피하시죠? 아닌가요?
아멘.
일상의 그 소소한 어떤 아픔도 있고 또 내 마음을 또 번잡하게 하는 그런 그 문제들, 또 어떤 그 갈등 관계들, 또 내가 그렸던 어떤 그 계획들이 또 어그러지는 것. 그럴 때 보면 답답하죠. 아, 하나님 딱 기도해가면서 뭔가 딱 계획을 세우고 잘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졌는데 그 일들을 마감하면서 보면 그 엉망진창되어 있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수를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시험 때만 되면 이제 열심히 공부도 하지만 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좀 대박나게 해주세요. 아, 그런데 어떻게 제가 시험 공부한 것들은 다 피해가지고 <laughs> 문제가 나오는지 아, 저 스스로 막 어떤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그런 어떤 과정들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겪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린 예수 믿으면 뭔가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갈 거라는 그런 오해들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예수 믿었다고 해서 지금부터 어떤 그 비단길을 걸어가는 그 어떤 판타스틱한 그런 길들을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물론 맞아요. 우리가 이 복음 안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요, 실은 대단한 삶인 거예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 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우리의 어떤 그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어 초월적이신 그 하나님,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수많은 어떤 그 기적들이 경험되기도 하죠. 저도 그런 기적들을 중간중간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우리의 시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이런 것들이 좀 분산되거나 또 혹은 다른 것에 빼앗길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계속 뭔가 초집중하면서 가실 수 있나요? 어느 순간은 틀어지더라고요. 뭐 성경을 읽겠다, 뭐 영어 공부를 하겠다, 독서를 하겠다, 또 어떤 일에 집중하겠다. 가다 보면 다른 것들이 계속 개입해 들어오면서 좀 어그러지게 하는 경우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그 반복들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내가 분명하게 봤는데, 분명하게 느꼈는데, 그리고 경험했는데 그런 기적들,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이게 보면 알지 않습니까? 이건 정말 될 수 없는 상황들인데 하나님의 그런 일들을 내 안에서 이루어주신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출애굽기에서도 민수기에서도 반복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아, 열 가지 재앙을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네들의 그 장자가 살아나는 것도 경험했고, 홍해를 건너는 것도 경험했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매일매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도 경험했고, 반석을 깨뜨려 주셔서 생수를 주시는 하나님도 경험해봤고, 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대승하도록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요. 똑같은 거죠. 이스라엘만의 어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똑같은 그 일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요, 우리의 그 믿음, 우리가 사실은 이제 믿음을 완전히 잃은 것은 아니에요. 어떤 시험에 들었을 때 완전히 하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부정하고 성령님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동요하는 거죠. 정말 이 길이 맞아. <laughs> 이게 정말 생명의 길 맞아. 그런 그 마음들이 어떤 그 동요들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예배 자리가 훼손되어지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어떤 그 경건의 시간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완전히 마침표를 찍기도 하는 거죠. 우리가 요즘 뭐 스마트폰들을 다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한 번 충전해가지고 몇 시간을 쓰실 수 있나요? 제 거는 이제 이 년이 넘어가니까요, 금방 닳아요. 전에는 처음에 샀을 때는 하루 왼종일 다 썼는데 오전쯤 되면 거의 막 빨간불이 들어와요. 이 스마트폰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인 거죠. 그 계속해서 뭔가 거기에 충전되어져 있을 때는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방전되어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결국 플러그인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전기 속에 플러그인 되어 있다면 우리가 충전하듯이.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내가 과연 플러그인 되어 연결되어져 있나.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그 당시 그 히브리인들 중심으로 되어 있는 그 교회들, 그 많은 교회들 향해서 경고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좋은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다가 어떤 주변에 어떤 외압과 주변의 그 박해와 그들이 어떤 그 기대들과는 다른 어떤 방향들로 흘러갈 때 그들이 어떤 흔들리는 어떤 그 상황 속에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일 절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야, 너희들이 들은 것에 유념함으로써 더욱 유념함으로 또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라. 그러니까 지금 너의 상황들이 좋지 않고 설령 어렵다고 하더라도 처음 너희들이 들었던 것에 대해서 집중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들었던 게 뭐예요? 복음이거든요. 그 복음의 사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그 복음의 사실에 더욱 유념하고 집중하도록 요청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본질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신앙의 삶에 있어서 가장 절대적인 것은 뭐냐면 끊임없이 그 복음의 핵심 가운데 내가 인볼브 되어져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매일매일 확인해 가는 것이죠. 내가 그분과 연결된, 왜? 내가 그분 안에서 있을 때 그 약속하신 것들이 내 삶에서 실현화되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배가 조류에 떠밀려서 자신도 모르게 떠내려가는 그런 그 안타까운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에 집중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그 항구이시며 우리의 닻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내가 끊임없이 연결되어져 있으면 그분의 그 견인, 그러니까 오늘 성령 안에서 이루어주신 그 견인을 통해서 나를 붙잡아 주시는 건데, 내가 거기에 집중하지 못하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어떤 연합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어느 순간에 나는 그 조류에 밀려서 내가 구원받았어, 내가 은혜 안에 있어 라고 하지만 복음에 내가 유념하지 못하고 다른 것들에 집중하다가 내가 안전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 구원 바깥으로 밀려날 수 있는, 떠내려간다는 거예요. 슬그머니 떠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조장하는 것이 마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 이후에 마귀의 전략은 바뀐 거예요. 그 이전에는 뭐 직접적인 우리의 육체적인 가해를 하고 그가 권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미 십자가로 그 권력을 빼앗겼기 때문에 사탄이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의 생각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어떤 그 연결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끊어내는 거죠. 끊어내고 끊어내고. 처음에는 강하게 연결됩니다. 왜? 내게 주신 은혜의 그 사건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데는 계기가 있습니다. 그냥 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내 삶에 어떤 그 임팩트 있는, 그, 아, 맞아요. 내 주님만이 살 길이군요라고 하는 그 강력함이 있었기 때문에, 물론 처음에는 소소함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에 내가 주님을 보기 때문에 내가 예배하게 되고 주님과 연결되어지는 것인데, 어느 순간에 마귀는 그런 나의 기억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워버려요. 그래서 내가 그 은혜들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그래서 다시금 그것을 곱씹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방해함으로써 내가 들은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은혜의 사건들에 집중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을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른 것들을 묵상하고요, 다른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입니다. 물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물론 우리 일상생활이 있죠. 근데 그 일상생활 속에 어느 순간에 내가 함몰되어진다. 나는 주님께로부터 서서히 떠내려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되는 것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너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하라고 하는 것을, 그러한 그 경고를 내가 무시한다면 일 절 하반절 말씀처럼 떠내려가는, 멀어져 가는 거죠. 점점 멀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 복음성가 앞에 보면요, 아, 복음성가 가운데 보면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복음 앞에 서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떠밀려 내려가지 말고 다시 복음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그 믿음이 다시금 견고하게 되어지며 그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들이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분이세요. 여러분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종종 기도하다가 보면 솔직히 <laughs> 기도한다고 다 들어주시던가요? 아, 안 들어주실 때가 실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들어주실 때는 오, 기가 막히게 들어주시는데요. 제가 평생 지금 기도하는데도 안 들어주신 기도 제목들이 있어요. 평생 기도하는 게 있어요, 제가. 근데 하나님 그냥 어떤 그 힌트도 안 주세요.
근데 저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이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신실하심을 내가 믿는다면 끊임없이 거기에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그 상황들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그냥 붙어있는 거죠. 내 상황이 실은 안 좋은데 붙어있는 상황들. 이게 떠밀려 내려가지 않도록, 서서히 떠밀려 내려가지 않도록 끊임없이 어떻게든 버팅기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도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 견고하게 딱 그분과 연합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떻게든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간신히 막 붙자, 붙들려 살아남는 그런 어떤 그 모험 같은 영화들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 이야, 저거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런 상황에서 붙어 있으면서 하는 거거든요. 이게 내가 다른 일, 정신을 파느라 이 구원을 등한시한다. 등한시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응을 피할 수 없다. 그래서 이 절에서요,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인데 큰 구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보응을 피하리요. 어, 재밌는 거예요. 큰 구원이 있고 작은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구원은 뭘까요? 큰 구원은 뭘까요? 구원은 구원인데 뭐가 작고 뭐가 클까? 어, 저희 총회 전도훈련에서요, 이 큰 구원과 작은 구원을 이렇게 구분을 해놔요. 자, 작은 구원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어떤 복, 성공, 평안, 건강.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그런 기대들, 그런 은혜들을 사실은 사모하죠. 예수 믿으면서, 예수 믿기로 작정하면서 내가 고난받으리라, 내가 죽으리라, 내가 헌신하리라. 아, 그런 사람들 몇 사람 있겠습니까? 없어요. 거의 없어요. 저도 죽고 싶지 않아요. 살고 싶어요. 물론 복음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을 보면 이삭 같은 경우 하나님을 믿고 그가 그 온유함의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그해 다른 사람들은 막 가뭄 때문에 힘들어할 때 몇 배의 축복을 주시나요? 백 배의 축복을 주시거든요. 히브리서에서의 백 배라고 하는 건요, 하나님 왕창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약속하심, 누르고 흔들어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그 하나님의 은혜들에 대한 기대는 당연합니다. 여러분, 그런 기대들을 버리지 마세요. 그건 복음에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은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큰 구원도 아니에요. 나의 영혼의 문제, 나의 영생의 문제, 나의 죄의 문제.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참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 문제. 이것들을 우리가 등한시 여기다 보면, 또 그리스도와의 끊임없는 동행, 그런 것들을 내가 등한시 여기다 보면 어느 순간 하늘의 것들을 바라보며 영적인 그 하나님의 그 관계들을 내가 우선하기보다는 이 밑에 것들, 이 세상의 질서 속에 함몰되어지다 보면 그것이 진짜 온전한 복음이 아닌데 그것이 진짜 복음인 것처럼 착각하고 그 길을 간다는 거죠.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그 복음의 길에서 그 복음의 길과는 다른 곁길로 빠져서 계속 가는 거예요. 그 끝에 갔을 때, 아, 이 길이 아니구나. 그 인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떠밀려 내려가는 인생. 망망대. 그래서 조류하다가, 그 표류하다가 결국 그 깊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게 마귀의 그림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끊임없이 그러한 것들을 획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차단하기 위해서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하심의 그 본질적인 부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늘 끊임없이 갈망하고 거기에 대한 기대를 갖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우리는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그 상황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그 관계, 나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우리가 구원에 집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나의 나됨이 어떤 모습인지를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람들이요, 전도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전도할 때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
믿음의 지옥 갑니다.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죄사.
그렇죠? 죄, 죄인입니다. 당신 죄인입니다라고 했을 때 제일 싫어. 내가 왜 죄인이야? 어, 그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해요. 죄인이라는 말을. 근데 내가 떠밀려 내려가지 아니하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연합 가운데 그분을 통한 어떤 구원의 삶을 내가 끊임없이 살아가기 위한 가장 그 핵심은 나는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게 인정돼야 돼요. 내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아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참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기에 대한 어떤 그 평가들을 이야기할 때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오류에 빠질 때 우리는요, 우리의 삶의 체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적인 중심의 자리에 모실 수 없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오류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왕좌를 내주지 못합니다. 왕좌를 내주지 못해요. 우리 내가 여전히 컨트롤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뭔가 어떤 기대를 하죠. 어, 예수님께 왕좌를 내드리지 않고 내가 뭔가 여전히 내 삶을 조정해가면서 뭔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 자체가 오류인 거예요. 아무것도 될 수 없는. 근데 문제는 그런 그 예수님을 왕자로 모시지 못한 채 자기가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이 삶을 다시 분석해보면 다른 수많은 우상들에게 자기 삶의 중심부들을 빼앗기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만든 수많은 신들이 내 삶을 쥐락펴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오류인 거예요.
우리는요, 다시 그분께 우리의 그 삶의 주권을 내어드릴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의 삶에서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내가 온전하게 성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복음의 사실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유념하며 주의를 집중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왜? 여기에서 구원이 이루어졌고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오늘 그 수많은 그 복음 안에서 이루어주실 그 약속들을 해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나의 죄도 가져가시고 나의 질병도 가져가시고 나의 상함도 가져가시고 내 삶의 약함도 가져가시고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져가신 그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다른 문제에 내가 매달려 거기에 함몰되어 있다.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이 내 삶에서 적용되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 긴장이 필요합니다. 집중함이 필요해요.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리고 이 무너짐을 통해서 우리는 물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죠. 또다시 회개하고 돌아갈 때. 근데 이것들이 반복된다면 너무나 많은 시간들이 우리 안에서 소비되어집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은 길지 않습니다. 이런 길지 않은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그 광야 백성 사십 년 동안 반복되어졌던 것처럼 또 사백여 년간 그 사사기 백성들이 늘 그 반복되어졌던 그 악순환의 그 상황들이 오늘 우리 속에서 또 반복된다면 우린 구원의 기쁨을 느꼈는데 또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는데 떠밀려 내려간다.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우린 그러기에 끊임없이 예수님께 집중하고 복음이신 예수님과 연합하고 그분 안에 거하는 그런 삶의 시간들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시간들을 한번 점검하십시오. 여러분들의 마음을 점검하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점검하시고 여러분들이 하나의 일 과정 속에서 내가 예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내가 그분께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점검되어지고 그 길에 있다면 우리가 왜 떠내려가겠습니까? 떠내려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경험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가운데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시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결코 다른 것들에 빼앗기거나 우리의 시선이 분산되어져서 우리의 가는 길이 주님 온전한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